Hi. 어? 아이 뭐 시팅을 받고 안 받고 게임을 승리하고 패배하고 그런 게 중요하겠습니까? 즐기는 게 중요하지. 즐겨보자고. 상대는 베이베베베 베인. 근데 하필 베인이 나와 불었네?
난 내가 봐도 무섭다니까.
나왔습니다.
이 몸은 저번 역사가 없는데 알고 덤비는 거지?
음, 개 같아라.
꽃보다 비싸다고.
베인님 깝치다가 죽어용. 이제 오 분 동안 존나 쳐맞아야 함. <laughs> 와!
정장을 입고 싸우러 오는 거냐?
야, 릴리아한테 박지.
어디 가서 영원히 꽁꽁 숨어버릴래.
가버렸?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좋아. 아주 좋은 역갱이었어. 어, 헤카림이 이렇게 알맞게 와주다니. 너무 좋은데? 야, 베인 씨에스가 다섯 개다. <laughs>
강심 세트를 하니까 갱을 오네 사기네.
사기다! 이제 세트 보고 싱글벙글 베인 꺼냈지만 개처맞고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두 개예요. 그냥 점수 신경 안 쓰면서 하려고. 지금 구간 아마 한 다이아 사 정도? 음, 중국산 <laughs> 가짜 음식에 속은 기분이네? 그게 무슨 소리니.
적을 처치.
본계였으면 이미 바루스 한 다음에 베인 찢어 죽였지.
나의 공격 그림자와 싸우는 것이나 다름없지.
<laughs>
아직 이빨이 성할 때 마음껏 떠들어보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버려! 빵!
학살 중.
베인 참교육 성공! 내가 세트 유저들을 구원하겠다! 제가 혼내줄게요. 다시는 베인 못하도록.
말들은 참 잘하지. 구경.
삼 타에 강펀치에서 씹어주고. 북이니까 강심 세트 하지. 아니, 강심 세트 뭐 재밌잖아? 근데 진짜 적태양 계정에 어? 락 걸려 있어가지고 부기하는데 갑자기 고점 뚫어버리는 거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베인 화났다, 베인 화났다. 여긴 못 들어오죠? <laughs> 와드 없어가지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끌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버려. 이거 원거리가 이렇게 그 부시에 들어가 있으면 접근하기 그렇잖아요. 그래서 챌린저 탑베인 하는 사람들 보면 그냥 핑크 와드 들고 다니더라, 딜교용으로. 진짜 악질인 그냥. 어, 미니언 잘 탄다. 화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슛! 헤카림 먹고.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원래 이거 일 코어로 거드라 가려고 했는데 그래도 베인이니까 발분을 갑시다. 편하네. 하지만 발분에 걸린 베인 선고도 빠졌고. 아, 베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열심히 따봉을 날려보지만 너 이미 마음은 만신창이잖아.
발견했습니다.
슛!
전장의 지배자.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버렸?
전장의 화신.
자, 강심 나왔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쉬운데? 심장! 심장을 다오! 아, 내 심장이! 이걸 먹네. 베인님, 심장 좀. 너희 심장이 먹고 싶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
전설의
<laughs> 포기했네 그냥. 너는 미니언에 맞아 죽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슉? 슉? 자, 이제 템 좀 사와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오오, 야, 베인 화났다. 싫어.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 베인 킬초! 오히려 좋아. 심장까지 뜯었죠? 강펀치 데미지 벌써 천이백. 너희 심장을 다오.
제압되었습니다.
신조 사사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피가봇을 뽑으러 가볼까? 슛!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천육백! 슛! 어? 방향이 살짝 잘못됐지만 뭐 어때? 세잖아. 오모그요? 오모그? 체력 너무 too much인 것 같은데? 그거는? 어, 근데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은 이거 강심 뜯는 게 아이템 체력만큼 뜯는 거거든요? 여기에 오모그까지? 한 번에 더 많이 뜯게 해주는 오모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심장 좀.
잠시만요.
신조 사사게요! 윽! 까비. 오모그 가자. 현재 강펀치 데미지 천팔백칠십. 지금 이미 딸피임 최대 저기 되는 걸걸요? 안 되는 거구나. 죽으면은. 헉! 그럼 이미 이천 넘겼잖아. 링규라서 이미 딸피 아닌가요? 나가 이 새끼야. 사실 알리스타가 들어오는 거 이제 받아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오, 좀 위험한데. 빵! 에헤이, 알리스타가 밀어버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쉽지만 다음 기회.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그러면 피 좀 채워볼까? 가는 김에 이제 흐웨이도 한입하고. 흐웨이야, 너희 심장을 다오. 너희 심장이 먹고 싶어.
학살 중입니다.
어, 오모구 괜찮은데? 이거 사 코어로 가도? 으흐흐, 이즈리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때려봐. 한 방에 죽이지 못하는 딜은 어차피 풀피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빵! <laughs> 사기다 세트! 너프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헤카림 좋았어. 너는 올라가야겠다. 어? 아, 아쉽게 약간 모자라네, 일 등에. 까비. 어, 내일 머리 자르러 가고 싶은데, 아니 오늘 예약 꽉 찼나? 오, 한 자리 비었다. 바로 예약해. 나가는 게 폰도 바꾸냐고요? 아, 그거는 좀 더 이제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저도 바꿔주셈? 제 거 드릴까요? 갤럭시 에스 세븐인데? <laughs> 네, 커트만 하죠. 가가지고 이제 찐따 특 미용실 가서 하는 말, 어, 저 짧게 다듬어 주세요. 머리 사진 안 가져가냐고요? 그 님들 미용실 갈 때 머리 사진 들고 가요? 아니 다들 그래? 그게 보통이야? 나만 가서 그냥 짧게 다듬어 달라고 하는 거야? 미용실 왜 감? 그냥 집에서 자르셈. 그런 손기술은 없어서요. 괜찮음. 저 이제 만 원도 안 하는 이발소감. 얼마 안 함? 어, 나 원래 빡빡이 하려고 했는데, 아, 친구들 보기로 해가지고 아쉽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차피 만날 사람도 없는데 빡빡이 조질까 했는데 만날 사람이 생겨버렸네. 재입대 컷. 아니 근데 그 군대에서 빡빡머리 하면 오히려 욕함. 내 선임이 그거 자꾸 그 주임원사가 머리 자르라고 지, 지랄해가지고 야 아유 똑같네 하고 그냥 싹 다 밀었더니 주임원사가 반항하는 거냐고 지랄함. <laughs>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 <laughs> 그때 선임 표정 개웃겼는데. <laughs> 그냥 귀찮아서 빡빡 밀었더니 반항하냐고 욕함. 딜교 좋았고. What?
퍼스트 블러드.
까비. 누누이 이랩 갱킹 이거 날카롭네요. 에헤이.
적을 처치.
아, 까비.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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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날카로운 아트록스 뭐야. 가버려? <laughs> 망나니 색들 절대 안 빼죠?
적을 처치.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
오케이, 좋아요. 아무무 이제 그냥 혼자 냅두고 피들 잡으러 가는 거 살짝 꼴받았긴 하지만 뭐 결과가 좋았으니 오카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버렸? 가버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끝나고 대더다 할 거야?
Yes! 초밥 팔러 가야지.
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잘 있어.
뭐? 너 링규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롤을 사랑하는 거였구나. 비구하다. 그래요. 제가 할 줄 아는 게 이제 롤에서 세트나 하는 거지. 어떻게 링규까지 사랑하겠어. 롤하는 링규를 사랑하는 거지. 비구하다. 진짜 나는 아무도 봐주지 않아. 내가 하는 롤만 좋아해. 아파, 아프다고. 그러고 보니 때 나 어릴 때 양쪽에 여자 끼고 모텔 들어가는 사람 본 적 있는데 그냥 갑자기 생각남.
미쳐 날뛰고
재밌는 거 있겠네? 재밌는 거 뭐요? 나도 재밌는 거 좋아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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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적 더블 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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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괘씸한 새끼! 어? 잘못 눌렀어. 강펀치 쓸 생각 없었는데? 소꿉놀이? 이제 한쪽은 아빠가 되는 역할, 한쪽은 엄마가 되는 역할 이런 건가? 라고 할 뻔. 네. 엄마와 딸일 수도 있잖아. 아, 맞네. 어? 사실 가족이었던 거 아니야? 그냥 이제 가족끼리 놀러 와가지고 딱히 이제 마땅히 묵을 데가 없어갖고 다 같이 그냥 모텔에서 자기로 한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난 또 쓰리. 아니 근데 내가 이거 그냥 예전에 심심해가지고 물어봤는데 쓰리 기회 있으면 할 거임? 이제 뭐 남녀 성비는 원하는 대로 조절 가능하니까. 오히려 여자는 오케이 하고 남자는 싫다고 하던데?
적이
일단 제가 물어본 사람들 기준에서 오히려 그랬음. 내가 이상한 사람들 만난 건가? 아니 그러니까 성비는 조절 가능하다니까? 여자가 두 명이어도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자기 좋은 데가 많아졌는데? 미친 새끼들인가 진짜? <laughs> 아니 어지럽네. 어? 아니 근데 무슨 얘기하다 갑자기 대화가 이렇게 된 거지? 어 그런 방 아닙니다. 이제 링규 방송은 고품격 세트 장인 방송입니다. 네.
학살 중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이제 그랬을 텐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리 캐리링. 아, 안, 안 미나? 나도 게임 좀 더 해야지. 강심 아직 못 쌓았다고. 그래, 밸런스 조절 좀 해봐라. 가서 박아! 죽어! 어? 진짜 간다. 어? 이걸 살아? 야, 이걸 살아? <laughs> 윽? 아, 까비. 이제 야, 아트록스 불쌍해서 어떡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 십이 데스야 이제.
전설의
미안하다. 빨리 올라갈게.
소환사분의 게임을.